오월 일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였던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열왕기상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전반부의 경우에는 이스라엘의 통일왕국 시대 중에서도 솔로몬이 통치할 때의 역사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이제 후반부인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과정과 분열왕국의 초기 역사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우리 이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는 과정과 그때 있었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르호보암과 함께 세겜으로 갔다 하는 겁니다. 이 세겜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지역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고 이동해서 가나안 세겜 상수리 나무 아래에 머물렀던 지역이고요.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여호수아가 또, 어, 여호수아의 경우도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전쟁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겜에 모아놓고 언약을 갱신했습니다. 아, 이것도 요한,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또 이 세겜은 출애굽 시에 함께 가져온 요셉의 뼈가 묻히기도 한 곳입니다. 네, 이런저런 내용들을 보면 세겜이 중요한 지역이긴 한데요. 그런데 사실은 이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세겜이 중요한 위치로 떠오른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윗, 솔로몬 때 중요했다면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도 이 세겜으로 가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가 않겠죠. 그런데 어, 왕을 세우는 아주 중요한 일을 예루살렘이 아닌, 예루살렘 왕궁이 있는데 세겜으로 지금 가서 했다라고 하는 거죠. 조금 어색한 부분인데 왜 그렇게 했는지 그 이유가 이 절 삼 절에 나옵니다. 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예, 여로보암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여로보암 누구냐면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친 사람입니다. 예, 이 앞에 내용이죠. 솔로몬의 부하였는데 아히야 선지자로부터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너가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어, 솔로몬이 극도로 타락하고 우상을 숭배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결과로 어, 그 후손이 어, 다 나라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다스리고 그, 그 아들, 그 아들은 한 지파만 다스리게 될 거다라는 예언의 말씀을 하게 되는데, 이 사실을 솔로몬이 알게 되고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그가 솔로몬을 피해서 애굽으로 가서 숨어 있었는데, 어, 근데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려 하는 그 시점에 사람들이 여로보암에 애굽에 있는 여로보암을 어, 보, 불러들였다는 거죠. 그리고 여로보암과 사람들이 왕위에 오르기 위해서 세겜으로 온 르호보암을 찾아왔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좀 이상한 어색한 분위기죠. 왜냐하면 여로보암은 어떤 면에서는 반역을 일으키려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걸려서 솔로몬 왕을 피해서 애굽으로 도피했던 사람인데 그를 지금 사람들이 다시 불러들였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새로운 왕이 즉위하는 곳에 왔다라고 하는 것, 이건 굉장히 이상한 거죠. 예. 그러니까 그를 불렀다는 것도 이상하고 왕위에 즉위하는데 거기에 찾아갔다는 것도 어, 이상합니다. 이것은 이 솔로몬 말년의 분위기가 어땠는지를 지금 드러내는 건데요. 그만큼 이 솔로몬 말년의 분위기는 어수선했습니다. 어, 솔로몬을 대적하는 적들이 있었다 그랬죠. 외부에서 공격해오는 두 적이 있었고 또 내부의 적들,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그의 왕권이 지금 흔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솔로몬에게 불만을 품고 그를 따르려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대부분 북쪽 지역에 있는 그런 지파들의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유다가 있는 남쪽에 있었고요. 그리고 북쪽 지역에 여러 지파들이 있었는데 그 북, 북쪽 지역에 있는 지파들은 솔로몬의 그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인해서 그들의, 그에게 불만을 품고 그를 따르지 않으려는 마음들을 가졌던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겜에 와서 왕위에 오르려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예루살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 북쪽에 있는 북쪽 지파들과 가까운 곳에 있는 세겜까지 가서 왕위에 오르려고 했다는 것은 이 북쪽 지파 사람들을 응집시켜서 그들 전부를 다 어, 모아서 왕위에 오르려고 하는 그런 어, 의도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본다면 지금 여로보암을 불러오고 그와 함께했던 이 사람들이 북쪽 지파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보면 벌써 이 분열의 조짐이 보이는 그런 어수선한 분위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르호보암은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 어수선한 분위기를 수습해 보고자 하는 의도로 세겜에서 왕위 즉위식을 하려고 했던 것이, 거죠. 네, 이 다음 구절을 보면 그 분위기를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이 분위기가 얼마나 어수선했는지 사 절 말씀 보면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어, 이 왕위에 오르려는 르호보암을 여로보암과 함께 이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그리고 난 뒤에 그, 어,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 제안이 뭐냐면 솔로몬 왕이 있을 때에 시킨 그 고역 그리고 매우 무거운 멍에를 좀 가볍게 해달라는 부탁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왕으로 르호보암을 잘 섬기겠다라는 제안이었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솔로몬에 대한 평가를 하나 보게 되는데요. 솔로몬은 아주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번영으로 이끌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이 번영으로 이끄는 이 과정 가운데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혹사시켰던 것으로 그렇게 평가가 되는 거죠. 뭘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만들다 보니까 어, 백성들의 노동이 들어갈 수밖에 없, 없, 없었던 거죠. 그리고 그것이 도를 넘어섰던 거죠. 그리고 이방 문화에 빠져서 이 솔로몬이 쾌락을 즐기고 우상을 섬기고 하는 과정에서 이 백성들을 잘 돌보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노역이나 그런 멍에들은 무겁게 해놓고 또 그들을 돌아보지 않으니까 불만이 아주 극도로 달했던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은 아주 강대하고 평화로운 통일 왕국을 이끌었다라는 평가는 있지만 정작 백성들을 돌아보지 않고 그들을 힘들게 한, 결국 어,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죠. 이방 문화에 빠져서 자기 쾌락에 지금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랬겠죠. 이게 솔로몬의 타락이 어느 정도였는지, 그리고 솔로몬 말년의 분위기가 얼마나 어수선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이어 왕이 되는 르호보암에게 고역과 멍에를 좀 가볍게 해 달라고 하는 제안을 하는 거죠. 그러면 왕으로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탁을 하는 거죠. 어, 뭐 무슨 부탁이든지 왕이 시키면 그냥 따르면 따르는 거지 뭐 무슨 부탁을 하냐 이런 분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예, 지금 이 분위기가 그렇다는 거죠. 그런 강력한 왕권도 없는 상태고 사람들의 불만은 극에 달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탁을 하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제안을 받았는데 르호보암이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럼 이제 어떤 선택을 하는가? 오 절 말씀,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은 바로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돌려보내면서 삼 일 후에 다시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하고 고민할 시간을 좀 가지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삼 일 동안 르호보암은 이제 주변 신하들의 의견을 묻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마지막 나머지 내용인데요. 그는 먼저 원로들에게 물어봅니다. 육 절 말씀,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겠느냐. 예, 여기서 어, 솔로몬을 모셨던 노인들이다라고 표현했는데 이게 많은 경험을 가진 원로들을 어, 이야기하는 거죠. 그들과 의논하면서 그들의 의견을 물었다는 것이, 거죠. 그들의 대답이 칠 절에 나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고, 예.
어, 그들은 제안을 받아들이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이 의견의 방향은 백성을 섬기는 그런 왕이 되라라고 하는 그런 의, 방향이었습니다. 예, 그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그들의 원하는 답을 좋게 해주면 르호보암을 그들이 왕으로 인정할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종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답을 줬습니다. 근데 르호보암은 이 의견을 듣고 난 뒤에 또 다른 신하들에게 물어봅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을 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를 섬기는, 어, 이전 바로 전에 물었던 거는 솔로몬, 아버지 솔로몬을 섬겼던 사람이고요. 이제 지금 자기를 섬기는 신하들에게 물어봤다는 거죠. 그들은 노인이 아니고 어린 사람들인데 르호보암과 함께 자라는 사람들이었다 하는 거죠. 그들의 대답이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아주 길게 쭉 있습니다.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머리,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 멍에를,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예, 이, 어, 르호보암 옆에 있는 그런 젊은 신하들, 지금 섬기고 있는 신하들의 답변입니다. 근데 이들의 답변을 보면 노인들과 완전히 다른 의견을 이야기하고 있죠. 예, 솔로몬이 지웠던 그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는 부탁을 들어주기는커녕 더 무겁게 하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표현을 보면은요, 아주 과격하고 무례합니다. 우리가 그 부분을 좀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들이 뭐라 그랬냐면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면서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했지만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보다 훨씬 더 나 강하게 할 거야 라고 말하면서 이런 표현을 쓴 건데, 여기서 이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라는 이 표현은 지금 굉장히 어, 무마시켜서 이렇게 좀 의미를 좀 부드럽게 만들어서 지금 표현해 놓은 겁니다. 원문의 느낌을 보면 여기서 내 새끼 손가락은 뭐냐면 남자의 생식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생식기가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는 거죠. 아주 저질스러운 표현을 쓰면서요.
그러니까 나는 아버지보다 훨씬 더 강하게 너희를 징계하겠다라는 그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저질스러운 표현들을 쓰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르호보암은 누구의 의견을 들었을까요? 그는 자기 옆에 있는 젊은 신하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어, 이건 완전히 잘못된 선택을 한 거죠. 사실 노인들의 의견을 들어야 되죠. 그래야 나라가 분열되지 않았을 거고 그들이 르호보암을 도리어 잘 섬기는 그런 과정으로 갔을 텐데 이 기회를 놓친 거죠. 근데 사실은 이 르호보암을 보면은요, 애초부터 이 노인들의 의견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팔 절에 아예 이렇게 언급하고 있죠. 왕, 그 노인들의 이야기를 들은 후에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렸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들의 의견을 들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의견을 이야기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 그거를 그것과 맞지 않으니까 버려버렸다는 거죠. 사실은 그 의견을 듣고 좀 생각해 봤더라면 그러면 어, 더 나았을 겁니다. 근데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이미 자기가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과 맞지 않으니까 버렸다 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이과 맞는 사-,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의견을 따라간 거죠. 어쩌면은 이 젊은 사람 옆에 있는 신하들이 어, 그 르호보암의 의도나 태도를 알았기 때문에 도리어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막 그런 저질스러운 표현까지 쓰면서 그렇게 어, 그의 의견에 어쩌면 어, 힘을 실어준 것으로 눈치를 보면서 그렇게 보입니다. 아, 이건 지도자로서 정말 안 좋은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이 르호보암의 통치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뻔히 예측이 되는 그런, 어, 부분입니다. 예. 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보인 본문에서 노인, 어린 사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의 의견은 무조건 들어야 되고 어린 사람들의 의견은 어, 듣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노인의 의견은 현명하고 어린 사람들의 의견은 현명하지 않기 때문에 노인의 의견은 무조건 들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해를 한다 그러면 그건 이 오늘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어, 부분이 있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훨씬 더 현명한, 뭐 많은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현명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 있을 수 있고, 어린 사람들의 경우는 좀 미숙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요, 르호보암 왕이, 어, 르호보암이 왕에 오르는 시기에 나이가 몇 살이냐는 거죠. 지금 여기 어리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십 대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사십일 세의 왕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사십일 세라고 하면 이거 어리다고 하면 안 되죠. 예.
노인은 아니지만 굉장히 성숙하고 어쩌면 가장 잘 현명하게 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노인과 어린 사람의 구도로 이해하는 것은 본문을 잘못 이해하는 거다 하는 거죠. 그러면 무슨 의미냐 하는 거죠. 이 노인이라는 의미는요, 솔로몬과 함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를 충분히 지켜본 사람들, 그 특히 솔로몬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을 본 사람들이죠. 나라가 어수선해진 것을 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의견을 낸다고 할 때는 그들의 그 역사를 충분히 지켜보고 뭐가 잘못됐는지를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경험이 있는 사람들의 의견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의견을 듣는 것이 지혜로운 거죠. 그리고 이 의견을 충분히 듣고 혹시 다른 생각을 갖고 있더라도 깊이 생각한 후에 자신의 의견을 감안해서 그렇게 결정을 했다면 분명히 올바른 선택을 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르호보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어린 사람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예, 사십 대의 사람들인데 어리다고 표현하는 것처럼, 것은 뭐냐면 이 사람들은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판단하고 하는 것이 어린이들처럼 아주 미숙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의 역사를 충분히 지켜보지도 않았고 솔로몬이 잘못된 길로 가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을 잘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명하지 않은 그런 어린이들처럼 미숙한 사람들이라는 그런 의미로서의 어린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의 의견을 지금 듣고 있다는 거죠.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것, 그리고 그것에 막 맞는 것만 맞는 것을 들려주니까 그거를 지금 선택을 한 거죠. 얘는 아주 잘못된 선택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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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는 그런 결론을 낳게 됐다는 거죠. 네, 어, 어떻게 선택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우리가 좀 여기서 좀 잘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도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그렇게, 어, 백성들을 섬겨야 되는지, 섬기고 나아가야 되는지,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 안에 담겨 있는 의미들을 잘 생각하면서, 예, 우리의 신앙생활에 잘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또 오늘, 어, 가지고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가 복된 하루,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